지난 일주일 동안의 울산을 알려드리는 시정 주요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역 청년들에게 케이팝 문화를 제공하고 울산을 케이팝 문화도시로 알리기 위한 이천이십오 울산 케이팝 페스티벌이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페스티벌에는 총 쉰 개 팀 구십육 명이 지원해 댄스와 보컬 각 네 팀씩 총 여덟 개 팀 스물세 명이 최종 선발됐으며 현직 프로듀서들과 사 주간 주말 집중훈련과 사 일간의 합숙훈련을 거쳤습니다. 또한 태화강 국가정원 거리 공연, 프로필 촬영, 영상 콘텐츠 제작 등 무대 밖 활동도 함께하며 역량을 키웠고 팔월 오일 울산종합운동장 보조경기장 축제 무대에서 이천오백여 명 관객 앞에 훈련 성과를 선보였습니다. 팔월 육일에는 울산과학대 서부캠퍼스 청운국제관 이 층 대강당에서 케이팝 사관학교 삼 기 퇴소식도 열었습니다. 참가자들의 성장 과정을 담은 다큐멘터리는 오는 구월 울산문화방송을 통해 방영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도 열정과 끼를 가진 청년들이 자유롭게 도전할 수 있는 꿀잼 도시 울산이 되길 기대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국토교통부의 이천이십오 년도 특화 공공임대주택 건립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선정된 사업은 범서굴화 청년특화주택, 온산 덕신 일자리 연계형 지원주택, 선바위지구 고령자 복지주택, 남목 일반산단 고령자 복지주택 등이며 총 사업비 칠백사십일억 원 중 사백십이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게 됩니다. 먼저 범서굴화 지역에는 청년특화주택 삼십육 호를 건립하고 교통생활 인프라가 우수한 울산대학교 인근에 청년 맞춤형 주거공간을 마련해 주거 안정에 기여할 예정입니다. 온산 덕신에는 온산국가산업단지 확장과 샤인 프로젝트, 고려아연 이 차 전지 공장 증설 등 대형 사업 추진에 따른 주택난 해소를 위해 직주 근접 일자리 연계형 주택 삼십육 호를 이천이십팔 년까지 건립할 계획입니다. 울주군 선바위 공공주택지구에는 울산시 한국토지주택공사의 공동시행으로 백 호 규모의 고령자 복지주택, 사회복지시설이 조성되며 인접한 의료복지시설 용지에 건립될 의료헬스 복합타운과 연계해 복지서비스 접근을 높일 전망입니다. 또한 동구 남목 일반산업단지 공동주택 용지에도 고령자 복지주택 백십사 호를 건립하고 인근 사회복지시설의 복지서비스를 함께 이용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며 두 곳 모두 오는 이천삼십이 년까지 완공할 계획입니다. 이번 사업 선정이 다양한 계층의 주거 안정과 복지 향상에 기여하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이 실내 공기질 측정기 무료 대여 서비스를 연중 실시합니다. 실내 공기질 측정기 무료 대여 서비스는 울산 시민이면 누구나 보건환경연구원 생활환경과로 전화 또는 방문 신청이 가능합니다. 대여 실내 공기질 측정기는 환경부 미세먼지 간이 측정기 일 등급 인증 제품으로 미세먼지, 이산화탄소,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 아홉 가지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정 내에서 측정한 실내 공기질 자료를 바탕으로 가정 내 유해물질 관리에 대한 컨설팅도 시행될 예정입니다. 울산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어린이와 노약자, 호흡기 질환자 등 환경성 질환에 취약한 가구가 활용하면 쾌적한 실내 환경 관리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며 시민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서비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쾌적한 실내 환경 관리에 도움이 되길 기대합니다. 네 번째 소식입니다. 옥동 군부대 이전 사업이 속도를 내게 됐습니다. 울산시는 국방부로부터 제오십삼 보병사단 백이십칠 여단본부 협의 이전 사업 승인을 받았다고 십일 일 밝혔습니다. 국방부는 지난 오월 울산시가 신청한 군부대 협의 이전 사업에 대해 중앙토지수용위원회 등 관계기관과 협의를 마치고 군사국방시설사업법 제사 조에 따라 사업계획을 승인해 팔월 십일일 관보에 고시했습니다. 이에 따라 옥동 군부대는 울주군 청량읍 일원으로 옮기고 이전 부지를 울산시가 개발하는 기부대 양여사업 방식으로 국방부는 국방계획에 맞춰 군시설 현대화를, 울산시는 옥동 지역 개발을 추진하게 됩니다. 울산시는 청량읍 군부대 부지에 편입이 예정된 토지와 물건 등에 대한 보상에 들어가며 내년 상반기 중 부지공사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공사는 이천이십팔 년 말 완료 예정이며 이천이십구 년 군부대 이전 후 옥동 부지 개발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이번 사업이 지역 단절을 해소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크게 기여하길 기대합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울산시가 반구천의 암각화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기념해 카카오톡 이모티콘 십육 종을 무료 배포합니다. 이모티콘은 울산의 대표 캐릭터인 해오리를 활용한 특별 이모티콘으로 울산의 자연과 문화유산을 친근하게 디자인하여 반구천의 암각화의 역사적인 가치를 알리고 울산을 홍보할 수 있도록 제작됐습니다. 팔월 십팔일 월요일 오후 두 시부터 카카오톡에서 헬로 울산 공식 채널을 추가한 이용자 오만 명에게 선착순으로 제공되며 삼십 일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울산시는 반구천의 암각화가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뜻깊은 순간을 많은 분들과 함께 기념하기 위해 특별 이모티콘을 준비했다고 밝혔으며 앞으로도 울산의 문화유산과 관광자원을 널리 알리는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기념 이모티콘이 많은 시민과 함께 뜻깊은 순간을 나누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지난 일주일을 담은 시정 주요 뉴스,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의 밝은 내일이 되기 위해 더욱 행복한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